안녕하십니까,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오늘 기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재를 입고를 하고 있는데요. 기와가 지금 많이 부식, 그 밥이 부식이 돼서 일전에 영상을 제가 보내 띄워드렸죠. 그래서 오늘 요 네 동을 작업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자재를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기와의 장단점은 제대로 하면은 뭐 백 년, 이백 년이 가도 문제가 없는데 잘못할 시에는 애로사항이 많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처음에 공사를 할 때 좀 건축주분들께서는 물론 뭐 콘크리트도 그렇고 다 그렇겠지만 신경을 많이 쓰셔야지, 조금 좀 소홀히 하고 귀찮다고 확인을 안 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나중에 큰 비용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오늘도 어쨌든 날은 이런데 다행히 내일까지 또 비가 없어서 비가 그치면 또 올라가서 할 거고, 일단은 초벌이라서 오늘부터 한번 열심히 제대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정 단계도 제가 사진, 제가 작업을 하는 관계로 위에서는 잘 못할 수 있는데 사진으로라도, 만약에 영상이 내 작업하는 게 힘들면 사진으로라도 세세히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 참고하셔서 시공하실 때 건축주분께서는 계획 잡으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